잠시 후에는요, 저는 바람잡이고요. 명 MC죠. TVN 교통방송에서 또 TVN 차차차 진행하시는 우리 개그맨 이용훈 씨와 함께 저랑 함께 더블 진행하고 또 출연 가수들 많이 있습니다. 밥 먹고 갑시다. 하규씨, 그대 생각 김혜수 씨, 나는야 행복한 사람 김종구 씨, 그리고 또 예쁜 저희 방송의 제일 막내 이소량 씨, 그리고 또 마술사 선생님도 함께 출연하시고요. 네, 저희 또 방송의 국장이죠. 하늘성 국장님. 네, 올리고 간 여자. 네. 그리고 또 양푼 드럼 아저씨 우리 최영식 선생님께서 또 멋진 팬플룻 연주를 준비하고 계시고요. 함께 잠시 후 6시 5분부터 여러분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원한 바닷가 나오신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가요홈쇼핑TV 개국 축하 공연 잠시 후 6시 10분부터 하겠습니다.
계속 해주세요. 계속 해주세요.
자, 계속 또 들으래요. 지금도 유튜브 방송하고 있기 때문에. 자, 밥도 못 먹었는데.
얘기해라. 얘기하세요, 빨리.
5분부터 합시다. 5분부터 그냥 하자고. 뭐 시간을 또 끌어. 예, 그냥 노는 건데.
한국장 빠이빠이.
네, 가요홈쇼핑TV 개국 축하 공연 잠시 후 6시 5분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시죠. 예, 버스킹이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이게 뭐 형식적인 틀에 짜맞춘 공연이 아닙니다. 예. 자, 그럼 지금부터 가요 홈쇼핑 TV 개국 축하 버스킹 공연을 시작하겠습니다. 코로나19 때문에 많이들 힘드신데 그래도 우리 선진 시민답게 포항 시민답게 마스크를 또 착용해 주시고 그래요. 뭐 서울 수도권에서는 지금 뭐 코로나가 지금 또다시 걱정을 끼치는데 사실 저희 지역은 청정 지역입니다. 예. 두 달 전부터 해외 유입 감염 확진 사례 이후에는 제가 매일매일 체크를 하는데 두 달 전부터는 포항 시내 청정 지역이다. 확진자가 한 명도 발생을 안 했기 때문에 큰 걱정은 안 하셔도 되지만 우리 또 이렇게 알아서 조심하는 거 좋죠. 그래서 의자도 지금 간격을 충분히 띄어서 이렇게 비치가 되어 있으니까요. 지금부터 한 3시간 동안 공연합니다. 그래서 함께 하실 분들은 모여서 계시다가 바쁘신 분들은 알아서 자연스럽게 가시고 배가 고프신 분들은 맥도날드에서 빵을 드시다가 집에 가셔도 되고요.
네.
예.
자, 인사 좀 하고 가요.
씨. 인사하세요. 예.
인사하세요, 먼저.
안녕하세요. <laughs> 저는요, 아유, 가족적이고 좋네. 네. 저는 포항 온 지 7년 됐습니다, 사실.
네.
7년 전에, 경북교통방송, 예, 경북교통방송이라고 포항 장성동, 포항 빙상장 앞에, 포항 대림골든빌 앞에 방송국이 세워졌어요. 거기서 낮 12시부터 2시까지 매일매일 월화수목금 라디오를 진행하고 있는 TVN 차차차의 진행자 라디오 DJ 이응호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박수 한번 주시고요. 네. 그 교통방송 채널이 어떻게 되죠?
포항 경주 FM 103.5, 영덕 울진은 103.7입니다.
100. 네. 12시부터 2시까지 매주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방송하고 계시니까요. 많이 많이 청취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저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저는 저기 한강 이남에서 제일 잘 나가는 MC가 되고 싶은 포항에서만 잘 나가는 진행자 이상혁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뒤에 계신 분들도 반갑습니다. 네.
포항에서 만난 제 친구입니다.
네.
예, 포항에서 첫 번째로 친구가 된 사이, 저의 유일한 사랑.
네.
예, 저희 둘이 있으니까 마치 서수남 하청일 같고, 젊은 분들이 볼 때는 뭐 Fly to the Sky, 40대 분들이 볼 때는 녹색지대 같은 그런 느낌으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laughs> 네. 친구야, 그래도 반갑다. 나는 <laughs> 네 친구라서 너무 좋다.
나도 네가 있어서 참 든든하다.
고맙다.
우리끼리 뭐하는 짓이고 이거.
아직 방송하려면 오래 기다리, 좀 사람 모아야 될 게요. 저 뒤에 계신 분들도 좀 앞으로 막.
개한타 개한타. 버스킹은 막 사람 2명 있어도 하는 기고 막 20명 있어도 하는 기고 우리끼리 즐기면 되는 거지, 맞죠? 예, 우리끼리.
일로 있어, 일로 와가 좀 앉았어.
예, 자연스럽게 억지로 하는 거 아니다.
네.
그냥 편하게 편하게 앉고 싶으면 앉고 가고 싶으면 가고 뭐 그러는 거죠 뭐.
<laughs> 자, 그런데 우리가 한 3시간 가까이 진행할 거예요. 그래서 뭐 아까도 우리 친구 옹호가 얘기했다시피 계시다가 바쁘면 먼저 가시고 뭐 배고프시면 밥 먹으러 가고 막 그러셔도 됩니다.
네.
시간 많으신 분은 끝까지 앉아 계시면 또 좋은 일이 있을 겁니다.
근데 우리 아까부터 궁금한데 우리 꼬마 친구들 둘이서 왔어요? 친구예요, 친구? 아, 에? 친구 둘이서 왔어? 가출한 거 아니지?
<laughs>
그럼 엄마랑 아빠랑 같이 있어?
엄마하고 아빠는 어딨노? 아, 물고 사러 갔어.
아, 먹을 거 사러 갔나? 예, 예. 아, 그래요.
이야, 좋았어.
아유, 부럽다, 야. 아, 그리고 가운데 우리 어머님하고 아까 제가 봤더니 아들 둘이 어머님하고 이런 효도 하는 효자들이 어디 있습니까?
네. 아들. 네. 아, 그러게요.
어머님을 모시고 우리 듬직한
근데 저 아들은 지금 딴짓하고 있다.
뭘 딴짓이야. 자연스러운 거지. 핸드폰 보고.
자연스러운 거고.
자연스러운 거지. 엄마랑 온 게 중요한 거지.
그렇지요. 내가 보니까 가기 싫은 거 지금은 억지로 데리고 온 것 같다.
아, 아니에요. 정말 효자고 우리 어머님께서 왜 이렇게 표정도 아름다우시고, 예, 우리 아들이 옆에 좌로 우로 이렇게 듬직하고 행복한 응원하고, 아, 오늘 너무나 아름다운 이렇게 걸음을 해주셔서 감사. 이 세 분께 박수 한번 보내주시고요.
네.
네, 아, 또 이쪽에 보면은 또, 아, 우리 외국에서 오신 분들, 우리 아까 베이비, 아, 베이비, 예, 예, Hi.
네, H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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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까 나랑 이피거 했잖아.
내가 아는 영어가 hi밖에 없다.
예, 그래요.
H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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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래.
헤어질 때도 hi.
자, 이렇게 바닷가에서 펼쳐지는 버스킹. 저희 포항만이 또 영일대에서 많이 할 수 있는 거죠. 예, 포항제철 앞에 두고 저 멀리 구룡포 저쪽에 신항만 방파제까지 한눈에 바라보면서 이제 다가오는 여름을, 이제 코로나가 지나가고 신나는 불타는 젊음의 또 여름을 만끽하기를 기다리면서 이 바닷가에서 연인들은 걷고 있고요. 아, 사실 이 바다가 우리가 이런 거 고난 극복을 했잖아요.
네.
2015년도에 메르스도 있었고 2017년도 정확히 11월 15일 포항 지진. 하지만 우린 다 이겨냈기 때문에 이 또한 지나가리라 우리 믿고 있고요. 자, 포항 우리 가요쇼핑TV 개국 가요쇼핑TV를 지금부터는 다른 거 다 필요 없어요. 이것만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부터 아들 한번 유튜브 검색 좀 해줘.
유튜브 꺼내서.
가요 홈쇼핑 TV. 요거 저도 오늘 구독했습니다. 저도 오늘 구독. 아직 구독자 수가 최대한 많은 게 700, 800명.
아, 그렇죠.
우리 친구가 진행하는 프로가 44명.
<laughs>
예, 아직 개판입니다. 개판이에요. 예, 거의 걸음마당 이제 응리하고 태어난 거예요. 여러분들께서 밀어주시고 아껴주시고 땡겨주시고 사랑해주시고 응원해주실 때 가요홈쇼핑 TV는요, 우리 포항에 있는 우리 지역에 또 아주 노래 잘하는 멋진 가수들이 많잖아요. 또 이렇게 그런 분들이 함께 홈쇼핑 방송이 아니라 유튜브를 통한 유튜브 방송국이고 다양한 채널 프로그램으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사실은 여러분들께서 많이 많이 구독을 해주셔야지 우리 포항 미스트롯 미스터 트롯 언제부터 걔들이 스타가 됐습니까? 다 무명이었다가 어느 날 그냥 되는 게 아니에요. 주변에서 밀어주고 주변에서 구독해주고 그게 점점 점점 사랑을 받아서 전국적인 스타가 되는 건데 앞으로 여러분들 많이 응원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자, 아까도 얘기했다시피요, 가요 홈쇼핑 TV라는 유튜브 방송을 시작을 했습니다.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사랑이 필요한데요. 개국한 지 저희들이 딱 20일째 되는 날이에요. 지난 우리 5월 10날 네, 개국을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자, 다 같이 개국 축하, 여러분의 큰 박수와 함께 개국 축하를 축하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괜찮겠죠? 자, 제가 하나 둘 셋 빵빠레 돼 있어요. 네. 자, 멋진 목소리 웅우야, 네가 말해라.
2020 가요 홈쇼핑 TV 축하 버스킹 공연 가요 홈쇼핑의 개국을 축하합니다.
박수! 네. 와우! 아주 멋있어. 무대로 막 사람 돼?
좋습니다. 제가 낮에부터 여기를 와 있었는데 낮에는 또 많은 가족들이 텐트도 있었고 또 아이들과 부모님이 함께하는 시간들을 이렇게 지켜보면서 이렇게 가족적으로 또 연인들 또 이렇게 우리 누부들도 많이 오셨는데 지금부터 본격적인 가요 홈쇼핑 TV 개국 축하 버스킹 공연을 즐겨주시고요. 첫 번째 무대는요, 우리 가요 홈쇼핑 TV의 가장 큰 형님이죠.
그렇죠.
예, 아주 재주가 많으신 분인데요.
네.
두 곡을 준비했는데 첫 번째는 이제 연주곡입니다.
네네. 연주.
연주곡. 팬플룻이라는 악기를 연주하는데요. 팬플룻 아시는 분 계세요? 팬플룻. 예, 좀 낯서시죠? 팬플룻이라는 악기가 목관 악기예요. 그래서 사실 이 팬플룻을 연주하는 소리를 듣는 기회는 잘 없습니다. 연주자가, 전문 연주자가 대한민국에 몇 명 없습니다. 포항에는 딱 이분밖에 없고요.
그렇죠. 네.
오늘 또 멋진 연주곡으로 또 이어서 멋진 또 구수한 노래로 불러주실 텐데요. 상혁 씨가 또 친하잖아요.
소개를 해드릴까요? 네.
예, 멋지게 또 소개를 해주시죠.
네. 멋지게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왜였고?
아, 이분 제가 딱 봤더니 아, 우리가 맛있는 거는 아, 뚝배기에도 담지만 사실은 여기다가 담을 때, 동태찌개도 여기다가 담을 때, 아, 김치찌개도 여기다가 담을 때 더 맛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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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음.
예. 우리 양푼이 뒤에 보시면 추영식 양푼이, 우리 양푼님에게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박수! 자.
둘, 셋, 하나, 둘. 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 양푼이 드럼 아저씨라고 불리우는 추영식 여러분께 인사드리겠습니다. 그래요. 예. 아무튼 저희들은 이제 거리 버스킹 공연이니까요. 가벼운 마음으로 같이 함께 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모나코 한번 갈까요? 네. 둘, 셋.
모나코, 프랑스 해변을 느끼시면서 함께 감상하시겠습니다. 아, 모나코, 코로나 빨리 물러갔으면 좋겠어요. Bonjour mademoiselle. C'est bon, c'est bon, 모나코.